안녕하세요. 한국은행 커뮤니케이션국의 이은진 조사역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은행 경제교육실의 이명종 교수입니다.
우리는 흔히 경기가 좋다, 나쁘다라는 표현을 쓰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 경기 변동과 그에 따른 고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기란 무엇인지 알고 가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보통 그 개인이나 기업이 보면 장사가 잘 되고 안 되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경제 상황이 좋으냐 나쁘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를 통해 경기 진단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도의 몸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파악을 하려면 건강검진 받잖아요. 근데 이제 국민 경제 전체도 보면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고 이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걸 보통 우리가 경기 진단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우리 몸이 좋았다가 나빴다가를 반복하듯이 경기도 좋고 나쁘고를 반복하는 것을 경기 변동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우리 몸을 전체로 보는 거잖아요. 국민 경제도 이제 전체로 볼 수 있거든요. 국민 생산, 소비, 투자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시경제 변수들이 어떻게 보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현상을 우리가 보통 보면 경기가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결국 경기 변동이란 높았다가 낮았다가를 반복하는 순환의 개념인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그 경기순환 과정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경기의 정점, 다음 정점, 저점 다음 저점까지의 기간을 말합니다. 그림을 보면 가장 낮은 점 두 개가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저점과 그 다음 저점을 이은 기간을 하나의 순환주기라고 부릅니다. 순환주기는 다음 상승 국면과 하강 국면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저점에서 정점까지 경기가 좋아지는 기간을 상승 국면, 정점에서 저점까지 경기가 나빠지는 기간을 하강 국면이라고 합니다. 또한 경기가 저점에서 장기 추세선까지 올라가는 기간을 회복기, 장기 추세선을 넘어 정점까지 가는 기간을 확장기, 정점에서 장기 추세선으로 하락하는 구간을 후퇴기, 마지막으로 장기 추세선에서 저점까지 내려가는 기간을 수축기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경기가 좋다, 불경기다 하는 것들은 어떤 구간을 말하는 건가요?
네, 우선 경기가 좋다는 부분은 아, 경기 정점에서 있는 그 구간, 그걸 호경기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경기가 나쁘다고 얘기할 때는 그 저점에 있는 부분, 그 부분을 보통 우리가 불경기라고 얘기도 하고 침체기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경기 변동이 어떤 모습을 보여왔나요?
네, 우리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총 열한 번의 경기 순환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그 길게 보인 기간이 한 육십칠 개월 정도 되는 제육 순환기가 있었고요. 좀 짧은 거는 이제 한 삼십오 개월 칠 순환기가 있었어요. 어떤 때는 길고 어떤 때는 짧고 이렇게 꼭 그 대칭적이진 않거든요.
그러고 보니 한 주기 내에서도 상승 국면과 하강 국면의 지속 기간이 매우 비대칭적인데요.
아, 상승 국면은 지속 기간이 삼십삼 개월로 좀 길고요. 어, 하강 국면은 좀 십팔 개월로 경기의 그 상승 국면이 상대적으로 좀 길게 나타나고 하강 국면은 좀 짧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경기 변동의 정점과 저점은 누가 결정하고 어떻게 결정하는 건가요?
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통계청이 결정합니다. 주로 그 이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여러 가지의 그 경제 지표 상황을 보고 아, 그때가 정점이었고 저점이었구나 하는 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런 기준순환일의 결정은 정부가 경기순환 국면을 공식적으로 이렇게 선언한다는 의미에서 각종 연구나 정책 자료의 어떤 기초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경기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경기 순응적, 경기 역행적이라는 표현을 쓰곤 하는데요.
네. 네.
이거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립니다.
어떤 경제 변수가 있을 때 그 경제 변수가 지디피, 국내 총생산과 같이 움직이면 우리가 보면 경기 순응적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려운 말로 이걸 양의 상관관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반대로 국민소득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제 지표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경기 역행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가 소비, 투자 이런 변수들은 국내 총생산 지디피하고 같이 움직이고요. 실업은 반대로 움직인다. 좀 더 설명을 드리면 경기가 좋으면 실업률은 낮잖아요. 그죠? 경기가 나쁘면 실업률은 높고, 그래서 이제 그 지디피와 실업률은 경기 역행적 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어려운 말로 경기 선행적, 경기 후행적, 경기 동행적이라는 말도 쓰던데 이것들은 어떤 것들인가요?
음. 네. 네. 경기 선행적은 경기보다 먼저 움직이는 경제 변수를 얘기하고요. 경기 동행적은 경기와 같이 움직이는 변수를 얘기를 하고, 경기 후행적은 경기보다 더 늦게 움직이는 변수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많이 접하는 주가지수, 그 다음에 보면 우리가 장단기 금리차라고 있습니다. 장기 금리와 단기 금리의 어떤 차이, 뭐 이런 거가 어, 경기보다 먼저 움직인다. 그래서 이제 이 변수를 보면 아, 이게 경기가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경기와 같이 움직이는 거 보면 이제 생산지수, 생산지수가 좋아지면 아, 경기가 좋겠다. 그러니까 그거는 같이 움직이는 변수로 생각을 하고요.
후행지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경기가 좋은 다음에 변수가 움직이는 건데, 대표적으로 보면 우리가 취업률 같은 걸 들 수 있어요. 경기가 좋으면 이제 기업들이 직원을 더 뽑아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취업자 수는 후행지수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어음 수익률, 이것도 후행지수에 들어 있습니다.
아, 이런 지표들이 경기보다 먼저 가면 선행, 같이 가면 동행, 늦게 가면 후행이라고 하는 거군요.
음. 음. 네.
그럼 현재 우리가 경기순환의 어떤 지점에 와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보통 어떤 식으로 파악할 수 있나요?
네. 현재의 경기 상황 진단 방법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경기 지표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국민소득 통계라든지 산업생산 지수라든지 도소매 판매 지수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이 지표들을 신속하게 경기 상황을 파악하거나 장래의 경기 흐름을 예측하기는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기 종합 지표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어, 선행지수라든지 동행지수라든지 후행지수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경기 국면을 파악을 하는 건데, 비교적 정확하게 어, 파악을 하고 전환점 예측 시에도 굉장히 유용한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경제 구조가 빠르게 변화할 경우에 경기 지표의 대응성이 떨어진다는 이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빅데이터라든지 뭐 이런 경기 지표, 정보 뭐 이런 걸 이용을 해서 경기 동향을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보다 신속한 경기 동향 파악을 위해서 미국 연준은 나우캐스트라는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경제와 관련된 어떤 경제 지표가 나오면 매주별로 국민소득의 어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설문조사 방법이 있는데요. 개인이나 기업한테 물어보는 거거든요. 지금 경기가 좋습니까? 나쁩니까? 그래서 개인한테 물어봤을 때 나오는 지표가 소비자 동향지수고요. 씨에스아이라고 그럽니다. 보통 그 기업한테 물어봤을 때 나오는 지표가 우리가 기업 경기 조사라고 그럽니다. 그걸 비에스아이 지표라고 그러고, 네 번째로는 우리가 계량 경제 모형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소비자는 보면 가처분 소득의 함수, 뭐 투자는 소득과 이자의 함수, 이런 식으로 어떤 그 함수를 만들어 놓고 경제 분석을 보고 아, 이게 경기가 어떻다는 걸 판단을 하는 방법인데요. 경기를 진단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각각의 그 방법에는 단점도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에 의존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방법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파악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런데 말씀해주신 방법들은 이제 충분한 분석이 필요하다 보니 쉽게 체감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요즘 다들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해당되진 않을 수 있는데 립스틱 효과라고 해서 경기가 불황일 때 오히려 립스틱이 잘 팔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혹시 이렇게 경기 변동을 파악하는 재미난 방법들이 또 있을까요?
예. 미국의 연준 의장 앨런 그린스팬 의장의 경우에 보면 아, 쓰레기 배출량을 보고 경기를 파악했다고 그래요. 경기가 좋으면 아마 쓰레기 배출량이 많았을 것이고, 어, 반대로 경기가 아, 나빴으면 그게 좀 줄어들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서, 예, 쓰레기 배출량을 파악을 했고요. 티모시 가이트너 재무부 장관의 경우에는 보면 이제 그랜드 피아노, 좀 고급 피아노잖아요. 이게 이제 경기가 좋으면 많이 팔릴 것이고, 어, 그렇지 않을 경우는 좀 덜 팔릴 것이고, 이런 걸 파악을 하는 방법으로 경기를 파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월트 디즈니 회장은 아무래도 디즈니랜드 예약률을 보고 아, 경기가 좋고 나쁘고를 파악을 했고, 새로운 미국의 재무부 장관으로 지정된 그 옐렌, 아, 전 미국 연준 의장은 성형외과의 경우에 아, 이게 경기가 좋으면 좀 많이 오고, 아, 경기가 나쁘면 좀 성형외과에 덜 오고 뭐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기겠지만 아무래도 일반인들의 걱정은 실업 문제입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왜 실업이 늘어날까요?
경기 후퇴기에는, 어, 기업이 생산물을 팔아야 되는데 잘 안 팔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재고가 많이 쌓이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기업가들은 생산량을 줄이고 조업을 단축을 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인건비를 줄이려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임금을 낮춰야 되는데, 그러는 방안의 하나가 또 고용을 줄이는 방안이 있잖아요. 그죠? 고용을 줄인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실업이 발생을 한다는 거고요. 만약 경기 후퇴가 장기화되면 대량 실업으로 이어질 거니까 한 나라 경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 경기 후퇴가 시작이 되면 우선 실업을 걱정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경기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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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진다면 실업률이 영 퍼센트인 세상도 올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예, 실업에도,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긴 한데, 실업 중에는 자기가 아, 선택을 해서 하는 실업이 있거든요. 필연적으로, 어, 발생하는 실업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좋은 일자리를, 어, 찾아서 들어갔다 하더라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나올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일시적으로, 어, 실업 상태에 놓이게 되잖아요. 이런 것을 우리가 마찰적 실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마찰적 실업은 의뢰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경기가 좋은 경우에도 이런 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앞편에서 다루었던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일자리 감소 문제처럼 산업구조 개편에 의한 실업 문제도 발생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두 번째로 그 기술 혁신으로 옛날에 기술이 아무 쓸모 없거나 어떤 산업이 이제 사양 산업이 되면 발생하는 실업이 있는데요. 이걸 구조적 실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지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나라의 수출 효자 종목이, 어, 섬유와 신발 산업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산업이 사양 산업화되니까 거기에 종사하던 근로자들이 일할 곳이 이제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구조적 실업이 발생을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하셨던 사 차 산업혁명의 경우에도 구조적 실업의 한 종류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은 필연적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마찰적 실업은 자기가 선택해서 하는 실업이고요. 구조적 실업은 이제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어, 그렇게 생기는 실업이잖아요. 그래서 경제 내에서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만 그 가정을 하는 경우에 우리가 완전 고용 상태, 완전 고용 실업률이라 얘기를 하는데요. 완전 고용 상태란 한 나라 안에 모든 근로자가 완전히 고용되어 실업자가 하나도 없는 실업률 영 퍼센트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경제 상황이 좋다고 해도 실업률이 영 퍼센트로 떨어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아까 말씀 나눴던 경기 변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실업은 어떻게 부르나요?
불황으로 인해 실업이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경기적 실업이라고 합니다. 경기가 좋을 때는 일자리가 늘어나고 불경기 때는 일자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불경기에는 수요가 줄어들어 물건이 팔리지 않아 기업이 생산량을 줄이게 되면서 경기적 실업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부는 단기 경제 안정화 정책을 실시하여 이러한 경기적 실업을 줄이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명종 교수님과 함께 경기 변동과 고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안인 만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알기 쉬운 경제 이야기 칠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